찬송가 오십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오십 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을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clears throat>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clears throat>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clears throat> 수송아지나 수장이나 어린 수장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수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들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될 제사 규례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죽게 하겠지만 이 세대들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들이실 것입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살면서 예배 공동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위해 번제, 서원제, 낙헌제를 드릴 때에 제물과 함께 드리는 소제, 전제의 규례를 말씀해 주십니다. 어린 양, 숫양, 수송아지 등 제물이 달라지는 경우에는 제물에 따라서 밀가루와 기름과 포도주의 비율을 다르게 준비해야 됐던 것입니다. 광야에서든 가나안 땅에서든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의 방식과 절차는 하나님의 지시와 규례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방식과 규례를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고 또 우리의 예배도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규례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그들과 함께 거주하는 이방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의 헌신과 예배 또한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을 살펴서 신중하고 정성스럽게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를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하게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 열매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장자가 하나님의 것이든 첫 열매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난 양식을 먹게 될 때 첫 소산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 드리는 사람은 처음 수확한 곡식을 거칠게 빻은 후 그 가루로 만든 떡을 거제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거제는 제물을 높이 들어 올렸다가 내려놓는 의식이죠. 바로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런 표시를 하는 것이죠. 이는 첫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행위로 거제로 바친 제물은 제사장 몫이 되어서 제사장이 먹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 우리가 거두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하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감사한 마음으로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항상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단순히 그들을 광야 생활에서 건져내시거나 삶의 질을 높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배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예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일로 분주합니다. 성도는 분주한 일상에도 최우선 순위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왕으로 인정하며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주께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이 시간도 사랑해 주셔서 주 앞에 엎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의 최우선 과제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임을 기억하셔서 늘 예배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예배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께 영광 돌리는, 주께 또 첫 열매를 드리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후일 가나안 땅에서 드릴 제사 제도를 하나님이 상세히 규정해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른 예배를 위해 내가 기억할 말씀은 무엇인가요? 첫 소산에 대한 하나님의 규례는 무엇인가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릴 첫 열매는 무엇인가요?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